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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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, 좋지... 느낌이... 사도 같이 춤을 추는 것 같아... 원래 10시 전에 저희가 도착을 해야 되는데, 지금 벌써 1 0시예요 빨리 모이는 걸로 해서, 지금 여기 계획표 보시면은 저희가... 이러면 전망대도 아유. 가야 되고 징검다리도 가야 되고 식물원도 가야 되고. 아 근데 성기가 이렇게 준비했는데 오빠 뭘좀 준비한 거 없어? 난는 민망합니다. 어? 어? 난 준비했지. 어? 그냥 휴 휴게소에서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아, 있는 게내 계획인데? 즐거운 마음. <laughs> 오빠, 그러면 아나 싫어. 진실하게. 나는 나 성기 따라 갈래. 언니야, 너랑 똑같은 많이랑 잘해봐. 안녕. 어? 가자 우리 성기. 하나, 둘, 이게 다 맞추면 돼. 하나. 어머, 발도 딱딱 맞네. 진짜 가능? 하나, 둘. 하나, 천천히 하셔도 음. 돼요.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, 나 이런 경우 처음이라. 음. 너무 좋은데요? 나무가 있고 이래서 그런가 시원하네. 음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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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빠야, 오늘 인스타 올리 살지 말을것 같아. 지금 우리 도착한지가 지금 한 15분 된것 같은데. <laughs> 그니까 너무 심한데? 가서. 제가 뛰어가서 데리고 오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. 혼자만 해도 늦는데 지금 둘이 이러니까 이렇게 늦지. 옆에서 그래. 지금 잔소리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. 이간좀 30분 야 플랜이 완전히 지금 2시간이 들레이된 거야. 예의 아니냐 예의? 누가 보면 물이 없이 온줄 알겠어.